읽어드릴게요. 아니 이게 왜냐면 그 당시에 보도한 내용을 제가 받았는데요.
예예예. 네.
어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요게 어, 뉴시스 출처를 분명히 얘기해야 되니까 뉴시스 보도고요.
아.
어, 이천칠 년입니다. 이천칠 년 오월 육일 날 어, 보도 내용이에요.
예.
요거 내용인데 경기도지사 초심으로 돌아가라. 전공노에서 도청, 전공노 도청 지부가 성명을 냈다는 거예요.
음음.
거기에 보면 이 김문수 경기도지사 부인이 공무원의 지원을 받고 정치활동까지 벌인 것과 관련해서 뉴시스 오월 일자 보도를 인용하고 전국 공무원 노조 경기도청 지부가 육일 날 성명을 내고서 경기도지사는 초심으로 돌아가 얘기했다는 거예요.
<laughs> 예.
그러니까 요 기사가 이, 이게 지금 어, 이천칠 년 오월 육일자 보도고요.
네.
오월 일일자에도 이런 이제 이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모르겠어요. 자세한 내용은 여기는 안 나오는데 이 부인 되시는 분이 아마 공무원들의 도움을 받았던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보도를 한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뭐 얘기했잖아요. 아무도 뭐 그런 거 한 적 없고 도움받은 적도 없고 사적으로 이용한 적도 없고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.
음. 그렇죠.
근데 그 만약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이 문제도 논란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?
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.
이렇게 검증을 하는 거예요. 언론들이 문제가 있는 거 보도하고 이러면서 검증을 하니 토론회를 통해서 무슨 검증이 되냐고요.
그렇죠. 안 될 것 같아요. 좀 택도 없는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